그치 그치 나도 나도. 런쥔아 저 밥 먹고 있잖아.
지성아 마이크 떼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부터 뭐가 문제였냐면 말이 너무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부터 뭐가 문제였냐면
조용히 하라고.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말이 너무 많아. 우리가 저번 컨텐츠부터 뭐가 문제였냐면
야야야야야.
야 너가
스카 주세요. 스카 스카.
I'm on the boat 바다야 회쳐서 먹어 회쳐 회쳐 모여.
런쥔이는 음이탈 실수로 하는 게 아니다. 자신이 인간임을 증명하기 위해 일부러 한 것이다.
아,
그래 나에겐 너뿐이야!
청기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좌우로 갔다가 그냥 옆으로 갔다가 내려. 홍기 갔다가 좌우로 갔다가 그냥 대각선으로 찔렀다가 홍기 내렸다가 청기 내렸다가 그냥 다 좌우로 이렇게 내렸다가 홍기 올려. 청기 올리는 척 하면서 좌우로 갔다가 왔다가 왔다리 갔다리 오락가락 갔다가 젓가락 갔다가 갔다가 홍기 내려.
넌 가만히 있어도 귀여워.
아이시테루요 센세.
아이스 아이스 아이 아이스크림.
아인슈타인. 아 이제 알았어 나 너를 잊지 못하겠다.
계속해줘! 계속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해찬아 너의 청춘은 희밋해. 이게 사춘기인지 갱년기인지.
갱도 아니야 갱년기. 갱 갱.
그러니까 그 여,
아니 한국어가 해반밖에 없어?
붐이라며.
루돌프라인데.
붐이라며. 루돌프예요. 아 붐이라며.
오키도키 쿵쿵.
아 런쥔.
고유 일 번 런쥔.
하나 둘 셋. 박.
박아.
지성 바이.
페페로 게임이다. 저란 마크가 하겠다.
청기 내려. 홍기 내려. 청기 내리지 말고 홍기 내려. 홍기 내리지 말고 홍기를 내리다가 챙기를 내려. 총기를 내리고 홍기를 올리고 올리고 두 번 올리고 청기.
당연히 콜라가 낫지. 당연히 콜라가 낫다고.
그러면 난 놓고 기역자고.
아니지. 콜라가 낫지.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삼겹살 먹을 때 뭐 먹어? 콜라 먹지. 콜라 먹잖아. 내가 어제도 봤는데 콜라 먹잖아.
지, 지는 거예요?
지금 머릿속에 지금 콜라만.
아니, 이게 잠시만요. 이게
지 텐션으로 이겨버렸네 그냥.
지는 거예요 지금?
콜라보단 맥콜.
콜라보다 맥콜? 그게 왜 나오죠 갑자기? 사이다를 지금 말하고 있는데 왜 콜라가 나와요? 맥콜이 나와요. 콜라가 더 맛있어. 치킨 먹을 때도 콜라 먹잖아.
저는 사이다 먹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사이다인데 그러니까 너랑 나랑 무슨 사이다?
콜라를 모른다고요. 콜라 몰라.
몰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이 뭔 얘기, 그러니까 형이 뭔 얘기하는지 지금 몰라.
너랑 나랑 무슨 사이다? 콜라 몰라. 그냥 나 몰라 패밀리.
그냥 나는 나는 코알라.
그냥 그냥 나 몰라 패밀리.
나는 코알라.
그냥 너는 그냥 내 어, 랩을 듣고 피가 말라.
코알라.
나는 뭐야?
그러니까 내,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아니 뭐 라인 배틀이야 뭐야?
아니 그냥 라인 라임 오렌지 나무. 오케이.
밀리고 있어요 지금.
아니지, 밀리고 있는 게 아니지.
아니지, 나는 그냥 빌리지.
별거 없어요 그냥.
별거 없어요?
네.
음, 그래.
별거 없어요. 네.
하트도 없어요. 세모도 없어요. 네모도 없어요.
태양도 없어요 그냥.
별도 없고 달도 없어요.
달도 없어? 난 달토끼.
그냥 별그대. 그냥.
나 왕토끼.
별그대.
왕토끼라고.
왕.
작은
왕자. 왕자. 왕자님.
왕자님? 난 공주님.
그냥 왕.
나는 내가 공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내가 공주. 내가 공주라고.
내가 공주?
어.
너랑 나랑 무슨 사이? 무슨 사이다?
네, 시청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해찬캐. 야야야, 그게 뭔 소리야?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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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 따.
장어에 장어.
오, 육, 칠, 팔, 오,
오, 오, 창수.
귀여워 귀여워.
고개 맛
고개 맛.
디비디비 딥.
디비디비
디비디비 딥. 디비디비 딥.
이렇게 말 이제 하자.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아 진짜 미치겠다.
이게 뜨겁냐 안 뜨겁냐? 이게 첨단 과학기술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도 뜨겁지 않아요. 어, 뜨거!
난 힘들어서 그런가.
심각하네.
와, 쩔어.
시작이 시작으로 시작하네요.
쿠시 투시 쿠시 투시 쿠시 투시 쿠시 투시.
형광펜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송국 견학 좀 와봤어요. So good, so high.
똠얌꿍 해줘.
똠양꿍.
อยากกินต้มยำกุ้ง
안녕하세요.
난 홍.
나는 형이요. 형은 커?
난 밍.
형, 형은?
뭐?
형은 미공?
난 그냥 미음.
좋다고 좋다구. 좋다고 좋다구. 프롬프트 안 떠요.
엄마 말 들어.
누구야?
엄마 나야.
라이언?
재민아 안녕.
음, 안녕.
왜 반말이야? 나 구십 살이야.
에미들.
이번 주 복면 가왕 노래하는 닥터.
착각하지 마.
밥 먹었어.
저는 튼튼하고 네, 여러분은 좋아해요.
야, 너네나 잘해라.
미안한데 미안한데 그 가위는 너 먹이려고 하는 가위지 이거.
빨리 사줘. 나 데스크탑 필요해.
어 김치찌개 에이 세상 일에 귀찮을 때 모두 다 모여서 기침 말고 다 기지개 에이 피면서 다 같이 즐기면 돼. 김치.
너의 이름이 뭐야?
후잉 하잉.
짬짬 쌈싸모. What's up, baby? A S A P R O O F L. 뭐야? 왜 이래? What happened? Hey. Hey.
저희는 라이딩에 가장 잘 어울리는 영화 분노의 질투, 분노의 질투, 분노의 분노의 질투 컨셉인데요.
Now, let me introduce myself.
Okay.
My name is 정우 Kim. Everybody, 준비됐어? Ready?
Okay, 준비됐어, ready.
Hi, hello, 안녕.
정우.
Barbecue.
오, correct.
Wow. 스펠링. 천재.
어, yeah, spelling.
A T C H A N.
Okay.
B B S my diamonds, I'm a shine. Yeah, yeah, yeah. B B S my diamonds, I don't need no light to shine.
B B S my diamonds, I don't need no light to shine.
축하합니다.
Is this 일반 쓰레기?
No, no, yes, yes, it's 일반 쓰레기.
Yeah, it's 일반 쓰레기.
<laughs> Is this 일반 쓰레기?
야, 인간적으로 내자. 양심 있냐? 양심 없어? 양심이라는 거 알아?
아, 내 생각에 도미노가 약간 인생 같아.
실패하면 다시 세우면 되지.
어, 실패하면 다 무너져. 그냥 다시 세우는 거지. 여러분, 자기 자신을 사랑하세요. 강요는 아니에요. 겉으로 보고 판단하면 안 돼. 속을 봐야지. 오늘 햇빛에 뭔가 이름을 내리자면 희망인 것 같아. 이 힘든 일상에 지친 사람들은 이 하루, 하루만으로도 일 년 살아갈 수 있다고. 아쉬워서 만족하지 못하지만 또 아쉬워, 아쉬울 때 끝나니까 그거에 만족합니다.
뭐야? 음.
Are you nervous? Don't be.
녹을걸 네 맘은 아이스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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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크림. 천지에 이거 요거
저거 지천에 그거.
요
요들!